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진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ASL 시즌 사 결승 프리뷰입니다. 과연 조일장, 이영호, 이영호, 조일장 이 두 명이 과거 에이에스엘에서 어떤 활약을 했는지, 그리고 현재는 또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 거고, 이번 주 십이일 다섯 시 결승전에 대한 좀 더 기대를 가지고 볼 수 있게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은 시즌 원에서는 이영호, 조일장이 어떤 행보를 보여왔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Ain't no easy way, it's no shortcuts, gotta seize the day.
ASL 시즌 원 기세에 밀린 두 사람. 자, 일단 ASL 시즌 원이 그 이제 영호 같은 경우는 처음으로 참가하게 된 ASL 시즌이에요. 그래서 첫 참가여서 사람들에 대한 기대가 정말 컸거든요. 과연 영호가 현역 때만큼의 기, 기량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우승을 할 수 있을지 기대를 가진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 시즌 원에서는 아쉽게도 알파고한테 삼 대 영으로 완패를 했어요. 처음부터 뭐 전진 배럭을 하면은 다 성현이가 또 그걸 찾고, 그래서 초반부터 계속 좀 꼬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삼 대 영으로 완패를 탈락을 했고, 일장이 같은 경우는 그 시즌에 진짜 저 제 도튜브 직원이죠. 도튜브 직원인 바나나타트가 만들던 슬램덩크 염대만, 염대만 이 뽕에 진짜 거하게 맞은 염보성님한테 탈락을 하게 됐어요. 탈락을 하게 돼서 둘 다 팔 강 탈락을 하게 됐는데, 영호와 일장이를 이긴 선수들이 결승은 못 갔어요. 결승은 못 갔지만 어, 좀 ASL 시즌 원에서는 둘 다 좀 살짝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탈락을 하게 됐었죠. 그래서 ASL 시즌 원은 좀 아쉽지만 둘 다 팔 강을 탈락하게 됐고, 자, 다음 시즌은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한번 보고 갈게요.
자, ASL 시즌 투 돌아온 최종 경기. 여기서 딱 제목만 보셔도 알겠듯이 이제 영호가 우승을 했어요. 우승을 차지했고, 어, 진짜 최고의 경기력을 보이면서 무난하게 우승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뭐 영호는 이십사 강에서 철구님을 만나서, 만나서면서부터 계속 이슈가 됐는데, 또 사 강에서는 리쌍인 라이벌, 평생의 라이벌 이제동을 꺾고 결승을 진출하고, 그 당시에도 이제 보라비제이를 선언하면서 한창 주가를 올리던 염보성님까지 격파를 하면서 우승을 차지했죠. 일장이 같은 경우는 바로 저한테 발목이 잡혔습니다. 제가 이제 일장이랑 그 대진이 결정되고 나서 맨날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랬어요. 육개장 먹으러 왔습니다. 조문 왔습니다. 근데 이래놓고 별풍선을 하나도 안 쏘고 그런 채팅만 도배, 도배하고 갔거든요. 제가 딱 삼 대 일로 격파하면서 일장이를 좌절시켰죠. 이 시즌투 같은 경우는 좀 더 화제가 컸던 게 그 태백리쌍의 첫 출전이었어요. 태백리쌍이 모두 모인 첫 이제 그 아프리카, 아프리카 리그였기 때문에 어 정말 사람들이 많이 보기도 했고 관심도도 정말 높았고, 그리고 경기의 질도 굉장히 높았어요. 사 강전에서 염보성 대 도재욱에서 서킷 브레이커, 뭐 리콜하면서 셔틀템이라든지 이런 약간 경기의 질이 높은 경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 리그에서 영호는 우승을 차지하면서 이제 다시 한번 아프리카에서도 현역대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됐거든요. 그래서 어, ASL 시즌투는 영호가 우승을 하게 됐고, 일장이는 다시 한번 팔 강에서 무릎을 꿇게 되었죠. 그래서 다음 시즌 ASL 시즌 쓰리도 한번 봐볼게요. 자, ASL 시즌 쓰리. 자, 방금 영상으로 보셨듯이 영호는 또 우승했어요. 이 프로게이머들이 평생 태어나서 한 번 우승하기도 힘든데 영호는 뭐 그냥 당연하던 듯이 두 번 연속 우승을 했고, 그리고 결승전은 상대 저그 이영한 선수, 김택용을 꺾고 올라온 최고의 기세였던 이영한을 맵도 좋지 않, 않은 상황에서 삼 대 영으로 격파했어요. 영호한테는 맵도 의미가 없고 상대도 의미가 없다는 그런 걸 보여준 결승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어, 영호는 이 연속 우승을 하게 됐고, 일장이는 십육 강 탈락이라는 자신의 ASL 사상 최저 성적을 내게 됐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ASL 시즌포에서 둘이 결승에서 만날 거라는 상상은 거의 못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뭐 이영호 대 조일장? 조일장 대 이영호? 이 매치는 안 나올 것 같은데 하는 평가가 많았을, 많았었는데, 그거를 이제 보란듯이 일장이가 결승을 진출해가지고 이제 매치가 성사되게 되었죠. Finalist 플래시. 자, 이영호죠. 삼 연속 결승 진출 이영호. 캬, 제 동생입니다. 제 동생이에요. 이게. 이게 바로 제 동생이고 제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이영호 세 시즌 연속 ASL 결승 진출, 총 십사 회 사 강 진출 중 십일 회 결승 진출, 공식전 포함 아홉 번째 우승 도전. 하, 이건 진짜 미쳤다. ASL 최초 삼 회 결승 진출, 두 시즌 연속 ASL 저그 대 테란 결승전. 자, 이번에 영호가 우승하게 되면은 삼삼삼이 돼요. ASL, 엠에스엘, 그리고 오에스엘. 진짜 전무후무한 기록이거든요. 그리고 사 강을 열네 번 갔는데 열한 번 결승 갔다. 사 강 탈락이 세 번밖에 안 된다는 소리예요. 즉 사 강을 가면은 거의 칠십 퍼센트 확률로 결승을 간다는 소리죠. 정말 세 번 연속 결승 진출 ASL. 그냥 삼 회 결승이 아니고 삼 회 연속이에요. 연속이죠. 그냥 사실 뭐 많은 분들이 뭐 태사기 태사기 하지만 그냥 영호는 그냥 영호 사기예요. 이영호 사기. 이영호라면 현역 때부터 붙었던 별명. 정말 영호는 게이머 중에서도 게이머기 때문에 뭐 태사기 이런 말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영호한테만큼은 최소한 이영호 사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결승전에서는 또 맵이 안 좋은 와중에 과연 어떤 준비를 했고 어떤 연습을 통해서 그 맵을 극복할 건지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히어로. 자, 일장이. <laughs> 일장이는 사실 뭐 이번 시즌 시작할 때만 해도 많은 분들이 뭐 결승을 갈 거라는 생각은 많이 못했을 거예요. 뭐 한 뭐 팔 강, 사 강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하시는 예상이 정말 많았을 건데, 정말 저그 대 저그를 최강자라는 이미지를 심어주면서 결승까지 진출했거든요. 첫 ASL 결승 진출, ASL 사상 세 번째 저그 결승 진출자, 저그 두 시즌 연속 ASL 결승 진출. 자, 일장이 같은 경우는 이제 스베누 스타리그 이후에 이 년 만에 ASL 첫 결승이에요. 첫 결승이고, 어, 저그 사상으로는 김정우, 이영한 이렇게 세 번째로 진출하게 됐는데, 어, 이제 최근에 이제 일장이가 결승전을 준비하면서 스폰빵을 되게 많이 했어요. 되게 많이 했는데 승률이 좋진 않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고 많은 분들이 막 이랬어요. 막 조일장 보나마나 뻔하게 결승 가면은 뭐 이영호한테 삼 대 영 당하겠네, 뭐 결과 이거 안 봐도 뭐 되겠네, 잘하면 삼 대 일이네, 삼 대 이네, 이런 분들이 많은데, 제가 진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연습은 대회를 위한 과정일 뿐이지 연습 때 승률이 아무리 높아도 대회 때 못하면 의미가 없어요. 일장이는 지금 연습을 하는 게 대회 결승을 위한 연습일 뿐이고 준비일 뿐이기 때문에 지금 승률이 안 좋다고 해서 당연히 지겠네 이런 것보다는 아, 정말 결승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구나, 정말 어떤 전략을 갖고 나올까 하고 좀 응원을 해주고 기대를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장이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생각하는 장점이 긴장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긴장을 많이 안 해서 자기의 플레이를 좀 덤덤하게 플레이하는 그런 류의 스타일 같거든요. 그래서 별명도 고미, 고미란 별명이 있고 정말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해서 이번 결승에서는 일장이가 이변이라면 이변인 영호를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좀, 좀 생각을 해요. 사실 맵도 좀 저한테 좀 좋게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일장이가 이길 확률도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둘이 언제 게임을 하느냐, 십일월 십이일 오후 다섯 시 한양대학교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직관 가실 분들은 많이 가시고 온라인으로 보실 분들은 뭐 재방송 보시고 도튜브로도 보시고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영호가 우승하게 되든 일장이가 우승하게 되든 둘 다 의미가 많은 결승전이에요. 기록도 많이 쌓게 되고, 그래서 저는 뭐 둘 다 친한 동생이기 때문에 어, 누구를 편파해서 응원하진 않지만 이 시점에서 제가 한번 준비한 게 있습니다. 결승 진출자 이영호, 이영호와의 전화 인터뷰, 전화 인터뷰를 제가 준비했거든요. 진짜 섭외하냐고 힘들었습니다. 아, 이거 제가 민폐가 아닐까, 방송, 그, 방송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게. 하, 제가 뭐, 하, 많이 걱정했어요. 결승 준비하고 있는데 전화해서 괜히 집중 좀 흐트리는 게 아닐까, 방해하는 게 아닐까 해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영호한테 제가 말했습니다. 술 사겠다고. 술 살 거예요. 결승 끝나고 제가 살, 술 살 겁니다. 불만 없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호와의 전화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영호야.
네.
연습 중이었어?
아, 아니에요. 잠 쉬고 있었어요.
아, 내가 진짜 미안해. 내가 결승전 알잖아. 근데 우리 친하잖아, 영호야.
아, 예, 그쵸, 친하죠.
내가 딱 진짜 시간 많이 안 뺏을게. 딱 질문 몇 가지만 할게.
아, 네, 상관없어요.
아, 영호야, 진짜 미안.
네, 하셔, 하시면 돼요, 편하게.
음. 영호야, 혹시 내가 질문 몇 가지 준비해봤거든. 네, 질문해볼게.
네,
<clears throat> 나 좀 떨린다, 영호야.
네.
<laughs>
영호야, 너가 이번에 이제 우승을 하게 되면은 오에스엘, 엠에스엘, 에이에스엘까지 세 번 우승을 하게 되는 거잖아.
네. 네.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어?
네. 어, 어, 부담감은 솔직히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냥 이번에 못하면 다음에 해도 된다 마인드라서 별로, 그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와, <laughs> 마인드 뭐야?
아, 예, 저 진짜 원래 마인드가 이래요, 근데.
어, 어, 진짜 이건, 어, 최강자만이 할 수 있는 마인드예요.
<laughs> 하고는 싶은데 못하면 다음번 하면 된다 마인드라서.
와, 이거는 진짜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지 우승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와, 그 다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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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최고의 마인드네요.
그냥 좀 편하게, 좀 편하게 하려고요.
자, 다음 질문 갈게요, 영호야. 뭐 어떻게 지금 연습은 잘 되고 있어?
네.
아니면은 지금 또, 어,
어, 예, 연습은 어제까지는 좀 안 좋았는데, 연습 상대가 별로 없었는데, 오늘부터 갑자기 다 도와준다고 하고 해서 준비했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느낌.
아, 그럼 지금 몇 프로 정도 된 것 같아? 준비는?
어, 준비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된 것 같고, 내일 하면 다 될 것 같아요, 이제.
오, 와, 내일 하면 백 퍼센트?
오늘 내일 하면.
어, 어, 그러면 다음 질문 가볼게요, 영호야.
네. 네.
이제 너가 이제 현역 때부터 이제 결승도 많이 가고 우승도 많이 했으니까 다전제에 대한 오픈이 많이 돼 있잖아.
네. 네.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어?
네. 어, 다전제, 아, 맞아요. 좀 그런 게 있긴 한데, 근데 좀 제가 맨날 약간 좀 틀린 것 같아요. 현역대하고는 또 에이에스에 와서는 다전제 스타일이 또 바뀐 것 같아서 약간 그냥 제 실력 믿고 하니까 좀 잘 되는 게 있어서, 어, 네, 아무래도 좀, 그게 좀 원래 부담이 되는데 오히려 그걸 또 이용할 수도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정답이에요. 어. 음. 어, 진짜 이게 기본기가 되는 사람은 판짜기도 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게 정답이에요.
여보세요?
어, 어, 여보세요?
네.
어, 그럼 다음 질문 해볼게. 그 일장이의 강점은 뭐라고 생각을 해?
네네네. 네?
일장이의 강점은 뭐라고 생각해?
어떤 거요?
강점.
아, 일장이 형이요?
음.
어, 제 생각에는 되게 그냥 차분하고 자기 할 거를 잘하고 일단 물량을 저그 유저 중에서 잘 뽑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컨트롤도 정교하고 다 무난, 다, 다 무난한데 특히 거기서 물량을 좀 잘 뽑는 것 같아요, 일장이 형.
음. 그죠? 제가 아까 음.
근데 이번 에이에스엘은 또 그런 걸 이용해서 반대 스타일로 또 공격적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뭐 이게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게임적으로.
어.
일장이 형도.
제가 말했듯이 정말 긴장도 안 하고 잘하거든요, 일장이가 대회에서도. 아, 그래서 영호야 진짜 고맙고 진짜 마지막으로 어 영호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영호야 진짜 고맙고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의 한마디만 딱 해줄래?
네. 아, 예, 뭐, 이번 주 또 일요일인데, <laughs> 음, 이번에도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팬분들이 항상 많이 해주셔서 그렇고, 뭐 이기든 지든 어찌됐든 팬분들 항상 응원해주시니까 편한 마음으로 하고 오겠습니다.
어. 아, 영호야 진짜 고마워. 내가 술 한번 살게.
아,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결승 끝나고. 결승. 결승.
<laughs> 수고하셨어요.
어. 아, 그래서 고맙고, 아, 인터뷰 고맙고, 그래서 영호야 고생해.
네.
음, 음, 고마워.
네, 방송 잘하세요.
진짜 이거 섭외하냐고 힘들었습니다. 아. 영호 인터뷰까지 해봤는데, 이제 영호가 결승 준비하면서 이제 생각보다 부담감은 크지 않은 것 같아요. 부담, 부담감은 크지 않은 것 같고, 어, 이제 자기가 최고임에도 되게 겸손하고 정말 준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제가 이 결승 끝나면 술 한번 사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영호 팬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일 호의 결승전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볼게요.